목공학교를 하면 토요일, 주일 누가 해야 되느냐? 처음 하는 사람은 전부 인테리어 목공에 시달하는 거예요. 이런 거 합판대고 석고보드 치는 거 우리도 할 수 있어요. 타카로 따다다닥 하면 그거 다 금토일에 하는 작업. 해놓으면 목수가 월요일 날 나오셔서 쫙 해나가야 됩니다. 목사가 할 수 없는 거예요. 도배 장판 우리 옛날에 얼마나 했어요. 뭐 목이 아플 정도로 이렇게 학원에서 하는데 삼 개월 백오십만 원 돈 대주겠다 모집했는데 하나도 지원을 안 했어요. <laughs> 왜 그러냐 그러니까 삼 개월을 월요일부터 금요일 교육을 받을 목사가 없어. 안 돼요. 이러저런 이유로 직업에 연결되는 것이 없어요. 제과 제빵은 직접 우리 사무실에서 목사님이 기술이 있어서 하는데 직업과 연결이 안 돼요. 너무 이건 발달해가지고 커피를 자기가 할 때 부가가치를 자기가 빵을 좀 해서 비스켓을 해서 올릴 수는 있으나 이미 제과 제빵 기술은 전문 자격증을 그냥 육 개월 이렇게 일 년 해가지고 따기 전에는 안 돼요. 직업으로서. 실제가 전부 다른 거예요. 전기 기사, 처음엔 기능사 열 명 가르치면 목사님들이 전기과 나온 것도 아니고 두 명 합격하더라고요. 두 명. 책 다 사드리고 오 일 밤낮으로 가르치고 그래가지고 두 명 합격하고 기사가 되기만 하면 칠십까지. 근데 거기까지 가는 게 아주 어려운 거예요. 열에 하나라고 그래요. 유월까지는 버스는 에어컨 청소 먼지가 더러운 게 막 나오니까 반드시 필자 한 일 년에 한 번 해야 돼. 근데 목사님들이 계급을 떼지 못하면 더러운 현장을 못하는 거예요. 그게 다 누가 하느냐? 외국인들이 하는 거예요. 예. 그래서 이제 에어컨 설치를 하게 됐는데 현재 지난주까지 쉰네 명 가리켜서 열 명이니까 지난번까지 사십사 명 중에 삼십구 명이 일을 합니다. 아, 필리핀의 선교사님이 연이 닿아서 해달라고 해서 기술자들이 우리가 가서 아, 닷새 교육하고 한 번 더 가서 보수교육하고 그리고 주정부하고 엠오유가 거기 선교사님이 돼서 필리핀 자격증이 나왔어요. 지난주 제가 필리핀 다른 곳을 갔다 왔는데 거기서 소문을 듣고 작업장까지 만들어주고 왔어요. 작업장을 아예 지붕해주고 전부 공구 다 이렇게 해주고.
가져가서 가르쳐던 공구를 전부 놔두고 왔어요. 지금 에어컨 설치를 가르치고 나서 공구를 다 사줍니다. 큰 총회가 움직이면 아주 좋은 효과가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랍비직업개발원에서 담당해 주는데 한번 마음을 모아서 함께 다시 한번 박수하겠습니다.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국내선교부와 동반목회지원위원회 사단법인 크로스로드 랍비직업개발원이 상호 협력하여 변화하는 목회 환경에서 자비량 목회를 감당하는 목회자들의 직업 역량을 강화 지원하고 지속 가능한 목회 환경을 조성함을 목적으로 한다. 자비량 목회자를 위한 맞춤형 직업훈련 프로그램 및 장학금 상호 논의를 제공하고 대한예수교 장로회 총회 동반목회지원위원회와 그리고 사단법인 크로스로드 랍비직업개발원이 되겠습니다. 위원장 윤한진 장로님 그리고 원장의 정성진 목사님께서 서명해 주시겠습니다.
새로운 패러다임으로 선교적인 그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인도해 주시옵소서.